어느 집사님이 운전을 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분이 물건을 급히 배송해야 되는데 주차할 공간이 없는 것입니다. 한참 배회하다가 비상등을 켜놓고 별수 없이 불법 주차를 하게 됐습니다. 양식에 조금 꺼리낌도 있고 혹시 경찰이 와서 스티커를 발부받을까 봐 앞에 메모를 써놓았습니다. 내가 10분 동안 이 근처를 돌아다녔지만 주차할 자리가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라도 주차하지 않으면 실직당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다가 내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써놨습니다. 웬일입니까? 10분 후에 왔더니 스티커가 하나 붙어 있는 겁니다. 경찰이었습니다. 그러면 그렇지. 메모도 한 장 써놓았습니다. 경찰이 이렇게 써놓았습니다. 내가 10년간 이 근처를 돌고 있습니다. 나도 스티커를 발부받지 않으면 나도 실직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다 이렇게 썼습니다. 시험에 들지 마옵시고. 둘 다 여러분 기독교인들입니다. 한 사람은 주차할 곳이 없습니다. 내 죄를 사하여 달라고 하고, 한 사람은 경찰은 단속하다가 시험에 들지 마옵시고 이렇게 하면서 스티커를 끊고 이야기를 들으면서 웃었습니다. 웃으면서 생각합니다. 아, 인간은 누구나 한계 속에 살고 있구나. 운전한 사람은 불법인지 알면서도 주차하고, 우리 경찰은 사정을 알면서도 스티커를 끊고, 그렇지 않습니까? 인간은 한계를 가진 존재입니다. 무엇보다도 인간이 가장 큰 한계는 우리는 죄인이라고 하는 한계입니다. 이것만큼 본질적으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다른 것은 노력하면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내가 죄인이라는 한계는 내 노력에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가 도와줘야 되고 우리는 이 죄와 평생 동안을 싸워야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죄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모든 종교의 물음이 여기서부터 시작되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도행전의 교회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성령이 역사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드리는 예배도 우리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살아있는 예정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우리 사도행전 2장 37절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우리는 계속해서 사도행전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주간에는 베드로가 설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순절에 성령이 임했습니다. 사람들은 이상하게 봅니다. 술에 취했다고 합니다. 이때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는 술 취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성령에 취했습니다. 성령은 성경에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요엘서에서 예언하여 있고 시편에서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 성령이십니다. 우리는 이 약속하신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성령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가끔 우리는 생각합니다. 하루 24시간, 1년은 365일인데 시간은 단절되지 않고 똑같이 흐르는데 어제와 오늘, 봄과 여름, 작년과 올해 무엇이 다릅니까? 사실 어제와 오늘 그리고 올해와 내년 사이에 시간적인 장벽은 없습니다. 똑같이 하루에 1시간은 60분이고 하루는 24시간이 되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시간이 구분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저는 이거 생각하면서 깨달았습니다. 아, 시간은 똑같은데 우리에게 날마다 왜 새로운 날을 주실까? 왜 우리에게 새로운 시간을 하나님은 주시는 것일까? 그것은 새롭게 출발하라는 겁니다. 어제 실패했으면 오늘 다시 새롭게 일어서라는 겁니다. 어제 우리가 은혜 받지 못했다면 오늘 우리가 성령 받아서 새롭게 서라는 겁니다. 여러분, 새로 시작할 때 가져야 할 것이 뭐냐? 비전입니다. 비전은 보는 겁니다. 평소에 못 보던 것을 보는 것이 비전입니다. 희미하게 보이던 것을 가깝게 보는 겁니다. 피상적으로 보는 것을 내가 깊이 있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내 시각에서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는 것이 비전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비전을 주십니다.
사람의 성공은 대개 두 가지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보는 것과 또 하나는 그것에 얼마만큼 집중하느냐 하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인생에서 승리하고 또 신앙생활에서 승리하는 것은 우리가 집중하는 겁니다. 우리 누구에게 집중해야 됩니까? 예수님께 집중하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께 집중하면 내 신앙도 조금씩 조금씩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 소녀가 어느 자기 집 근처에 있는 목공소에 가보았습니다. 그런데 목공소 아저씨는 신기하게 자기가 원하는 곳에 정확하게 못을 박는 겁니다. 이 소녀도 흉내를 내봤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원하는 곳에 못을 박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저씨에게 물었습니다. 아저씨는 이렇게 정확하게 못을 박습니까? 그랬더니 그 아저씨가 말합니다. 너는 못을 박을 때 손을 보지만 나는 못만 본단다. 이것이 너와 나의 차이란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비전의 원리입니다. 집중하는 겁니다. 우리 여러분 신앙생활에 가장 집중할 그 세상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께 집중하면 우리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가 우리 가운데 흘러나게 되어지게 됩니다. 금세기 최고의 피아니스트인 루빈스탄이 있습니다. 그는 당신은 피아니스트에 성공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는 대답합니다. 음악 이외에 어떤 것도 나는 무관심했습니다. 오직 음악에만 집중했습니다. 이것이 내 성공의 비결입니다. 집중의 원리입니다. 저는 하나님 주신 비전을 생각해 봅니다. 비전은 다른 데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하나님께로 오는 가장 귀한 방법이 뭐냐? 성경을 읽는 겁니다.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다리고 계시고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사도행전쯤 읽어내릴 때 하나님의 비전은 분명해지게 되어집니다. 사도행전은 성령행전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시작되어졌고 성령의 역사로 전도가 되어졌고 성령의 감동으로 선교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사도행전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있다면 성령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성령으로 말씀하셨다. 성령께서 이르시되 성령의 지시를 받아서 온통 성령입니다. 성령으로 시작해서 성령으로 마치게 되는 것이 사도행전입니다.
그러면서 내 자신을 목회를 생각해 봤습니다. 지난날을 되돌아봤습니다. 뭔가 부족한 것이 많았습니다. 비유한다면 비행기는 날개가 있지만 날지 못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가끔 뜰 때는 있습니다. 그러나 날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이 시대의 가장 지성자 이어령 교수가 한 얘기가 생각이 납니다. 뜨는 것과 나는 것은 다르다는 겁니다. 뜨는 것은 바람에 의해서